오늘은 우도에 가는 날. 어릴 적부터 우도는 섬 속의 섬으로 제주에 오면 꼭 한 번은 가봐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곤 했다. 날씨도 적당히 맑고 바람도 부드럽게 불어와서 그 어느 때보다 여행하기에 딱 좋은 날이었다. 배를 타고 우도로 들어가는 동안 주변에 펼쳐진 에메랄드빛 바다가 감탄을 자아냈다. 제주와는 또 다른 느낌의 평화로움과 여유로움이 우도를 가득 채우고 있었다. 섬에 도착하자마자 눈에 띈 건 하얀 모래로 반짝이는 서빈백사였다. 고운 백사장이 펼쳐진 해변에서 부서지는 파도 소리를 들으니 잠시 모든 걸 잊고 그대로 머물고 싶은 기분이 들었다. 발을 모래사장에 디디자 포근한 감촉이 전해져 왔고 탁 트인 바다를 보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여기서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졌다. 우도는 생각보다 넓어 전기 자전거를 빌려 타기로 했다. 자전거 페달을 밟으며 바람을 맞을 때마다 섬 곳곳에서 보이는 풍경이 마치 다른 세상 같았다. 파란 하늘 아래 해안가를 따라 펼쳐진 푸른 들판과 드넓은 바다가 끝없이 이어졌고 어느 쪽을 보아도 그림 같은 장면들이 시선을 사로잡았다. 중간중간 만나는 돌담과 소박한 집들은 우도의 소박한 매력을 더욱 빛나게 했다. 조금 더 달리다 보니 우도봉이 눈앞에 나타났다. 우도에서 가장 높은 곳인 우도봉에 올라가면 섬 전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인다고 해서 나는 자전거를 세워두고 산책로를 따라 걸었다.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바람이 점점 더 강하게 불어왔고 그 바람 속에 섬의 냄새와 바다의 향기가 섞여 있었다. 정상에 서자 눈앞에 펼쳐진 장관의 감탄이 절로 나왔다. 넓은 바다와 푸른 섬이 어우러진 모습이 이곳이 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지 단번에 이해가 되었다. 저 멀리 제주 본섬이 희미하게 보이고 주변의 작은 섬들이 마치 바다 위에 띄워진 보석처럼 반짝이고 있었다. 우도에서의 시간이 어느덧 오후로 접어들었다. 섬을 한 바퀴 돌고 작은 식당에 들러 우도의 명물인 땅콩 아이스크림을 맛보았다. 달콤하면서도 고소한 땅콩의 맛이 혀끝에 퍼지며 그동안 자전거로 돌며 쌓인 피로를 잊게 해주었다. 아이스크림을 들고 해변을 거닐며 파도 소리를 들으니 이곳에서의 하루가 천천히 마무리되는 느낌이었다. 해가 질 무렵 다시 배를 타고 본섬으로 돌아가는 길에 우도를 바라보았다. 해가 지면서 붉게 물든 하늘 아래에 우도가 고요히 자리 잡고 있었고 그 모습은 마치 잠시 꿈속에 다녀온 것 같은 느낌을 주었다. 오늘의 우도 여행은 나에게 새로운 설렘과 평화를 선물해 주었다.